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선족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아침에는 제가 아주 특별한 체험을 여러분들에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집 부근에 한 5분 정도, 2분 정도 거리에 이 앞에 사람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 아침 시장이 있습니다. 아침 시장. 그럼 과연 중국의 아침 시장은 뭘 팔고 있는지, 그리고 가격은 어떻게 되고 있는지 한번 동영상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 뭐야? 뭐 파네 이렇게 줄을 이러면서. 아, 이 두부를 이렇게 파는구나. 와, 두부를 파는데 수제 두부 이름만 사는 거 기다려. 와우, 브라보. 이거는 뭐야? 오, 짝퉁 나이키. <laughs> 이거는 뭐야? 아, 저 여름이니까나. 문창 파는 것도 있고. 이건 또 뭐 파니?
数字还在这上，看我们家这个镜子，你放上去之后，你再照照不上去。有害光膜才能挡住。
这是干啥的呀？
嗯，
偏光镜啊？
我这个呢，也可以试一试，打上试一试。
哎，모르겠다, 가자. 옷이 또 파.
哎，卖啥价格还便宜，服务态度还好。
칼치. <laughs> 참외. 와, 사람 많다야. 이름 많이. 나 진짜 처음 와보는데. 와, 벨라가 다 판다야. <laughs> 와우. 여기는 좀 생활용품 파는 데구나. 옷이라며. 그리고 대련에도 이 지방에 옷공장, 신공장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런 오리알도 파네. 这烤咸鸭蛋啊？哦，처음 보네 나도 저를 까마까만 거. 과일, 딸기, 두리안도 있네. 5원, 5원에 한 팩이면은 싸네. 토마토.
啊，42块5
그냥 이렇게 막 고른데 중국에서는 만약 자기 사기 싶은 게 있으면 <laughs> 예, 가격이 이렇게 다 했죠. 와우. 그리고 나 다 산다면은 이 앞에 보시면은 웨이신支付인지 그냥 이렇게 돈 내면 된대. <laughs> 와우. 다 지금 우선 돈 안 쓰고 전자화폐 가지고 지불한단 말입니다, 사람들이. 수박, 볼로도 있고. 이게 무슨 무지? 얘는 또 뭐 있나? 해산물, 새우, 마른 새우. 이 뭐야, 라메. 오, 칠리. 多少钱一斤一套？55。 55。 还有50的。 哦，한국에 55원이란데. 이거는 본지방에서 생산하는 게란 말이. 이게 뭐야? 아, 이거는 아침 식사. 아침에 밥 먹는데 중국식 아침 식사. <laughs> 와우. 아, 마화랍니다. 와, 맛있겠다. 아, 마화 多少钱一个？
啥没了？
5块钱仨。뭐, 좀 더 나도 하나 사 먹어봐야 돼. <laughs>
来三个就他们好吃了。
얘 맛있는 게 너무 많은데. 这怎么卖啊？8块钱一斤啊。果子한 근에 8원. <laughs> 야, 사람 진짜 많다. 야, 씨. 아니, 뭐, 어쩔 수 없구나, 이게. 나도 구워서 하나 먹고 싶은데. 근데 아침부터 구워서 먹으면 느끼하지 않을까? 와, 여기는 거의 다 밥 먹는 데인데. 이거는 뭐지? 아, 이거 무슨 刀削面？这是刀削面吗？
等会儿，等会儿，后面坐等。
多少钱一碗？
8块。
먹음직한데.
돌아보자 먼저. 일단 돌아보고 <laughs> 아침 하나 먹고 가야 되겠다. 아, 이 찜비. 자, 이게 찜비. 이야, 중국 사람들 비행 잘 만들지? 밀가루 가지고. 그냥 앞에 가게 앞에마다 다 요런 이 서명하는 스캔하는 게 있는데, 그래가지고 지불하고 현금 많이 쓰나 봐, 요즘. 와, <laughs> 아침 시장 굉장히 크네. 와우. 아, 이리 많다. 아침 시장 먹는 게. 와, 나 처음 와봤는데. 올해 들어서 나 처음 와봤는데. 해산물. 해산물. 이야. 해산물도 16, 해산물. 16원 한 거네. 해산물 이전에 한 거네 3원, 4원 막 이랬던 걸 기억하는데 16원이네. <laughs> 아침 시장 이리 커야. 와, 씨. 처음 와봤는데. 굉장히 큰데, 아침 시장.
来鲍鱼来6个10块，来便宜买了。
돼지고기. 돼지고기 장사.
大骨棒都卖了，对吧？
이 금방 잡아가지고 서로 와 판단 말이.
11块钱哥。
이거 뭐 흑돼지라네.
来
산리 해주.
了，马上到。
아야야야. 역시 사람이 사는데 시장이 있어야 이게 생활이 편한데. 아침에 뭐 운동 삼아 와가지고 시장에 와서 이렇게 사고. 와, 토마토야, 토마토. 자, 토마토를 이렇게 파나 말이. 이렇게 곱게 소리. 이거 해산물이구나. 오, 多少钱一斤这个？25원.
哎呦我先进武器。
<laughs> 샤파. 샤파에서 지금 이거 때리는 사람도 좋아하지. 저거. 그.
2块2块钱，70行。
새우 막 태댕이는 거 봐.
来，当地大虾爬的活虾来。
<laughs> 막 태댕이. 이게 뭐야, 이게. 여기는 다 해산물이구나. 어야, 마라 쇼롱사도 있구나.
啊，这小龙虾怎么卖啊？
35。
35一斤，一斤能称几个？
对，
100块钱。
是30个，14个。
哎呦呦！ <laughs> 哇哦！哇，这个这么脏啊！哇！
到这里一个啊，看哈，这个没刷哈。
이거 다 이렇게 씻어가지고서 준대.
哦，又中招了。
<laughs> 생명력이 강하네. 이거 가져가지고 집에 가서 저거 씻어가지고 소리 이렇게 먹는단 말이야. 와, 다 팔렸네. 아침 시장 얼마 안 되는데 다 팔렸네. 그러니까 중국 사람들 이거 좋아하지. 100원씩 사지. <laughs> 100원씩 사면 한 서너 사람이 먹겠지. 없다. 어선 다 왔구나. 와, 15분 찍었다네 이거. <laughs> 저짝 끝에서부터 이 짝 끝에까지 오는데 동영상 지금 보니까 15분 찍었습니다. 없다, 어선 없구나. 와우. 자, 좀 돌아갑시다. 없습니다, 이거. 그러니까 돈만 있으면은 어디서나 살기 다 좋습니다. <laughs> 돈이 없어 그렇지. 이 뭐 생활이 풍부하잖아. 아, 진짜 뭐 더 좋은 게 없어서 못 살지. 진짜 먹고 싶은 거는 다 산다. 예, 보면은 없는 게 없습니다 지금 시장에. 와, 풍내네 풍내. 씨, 거리만 돈이 없어 그렇지. 豆腐脑多少钱一碗？
2块。
2块，拿一碗吧。啊，这豆腐脑能不给谁？哎呀，
来油条吗？
油条，哎，行，拿一条吧。
来一顿油条啊！
啊，对。
这调料啊。
자, 중국식 아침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油条,果子 하나, <laughs> 그리고 아하, 아, 果子 하나, 그리고 이제 豆腐脑 하나 이렇게 시켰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먼저 좀 넣고, 이 내기 좀 넣고, 그 다음에 라조유도 좀 넣고, 그리고 이게 새우 좀 넣고, 이게香菜, 파이 됐어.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크야. 아, 이 또 번호 하네 한 사발에 2원. 그 다음에 고즈가 뭐 한 근에 8이라는가. 그게 뭐 고즈 중에 한 3, 4원 아니 할까? 그 정도 예상하고 있는데.
부드럽네. 간만에 나도 중국식 아침 먹어가지고. <laughs> 다 먹자. 多少钱？多少钱这个？
哪个？
一个油条，然后一个豆腐脑。
4块钱。
자, 이 두 번호 조금만 먹었는데 맛있는데? 두 번호 하나에다가 고즈 하나 먹었는데 모두 4원. 이야, <laughs> 완전 진짜 대싸지. 얘가 먹는 사람이 많지. 와, 이 줄 서서 먹지. 와, 죽인데. 아, 진짜 나도 자주 와야 되겠다, 저는. 오늘 처음 와보는데. 어우야. 다른 집 와 먹어봐야 되겠다, 이제 내일은. 이거는 유로면, 중국식 온면. 와우. 이거는 중국식 <laughs> 빙. 예. 중국 사람들이 이 면으로 가지고 음식을 진짜 잘 만든대. 이 包子, 화절. 와우. 내일 이 包子 먹어봐야 되겠다. <laughs> 이도 包子 파네. 이도 包子 판대.
你这个吃鸡啊？
这个800块钱。
啊，就这个800块钱。
嗯。제가 지금 이거 오스모 가지고 찍고 있는데, 오스모 모바일 2 갖고 찍고 있는데 지금 물어보는 사람이 있는데 가격이 얼마인가 하고. <laughs> 오스모 모바일 2 어디서 가졌는데 이거 돈 쓰지 않고 그때 뭐 무슨 활동 참가해가지고 이 징동 그 김에서 쭈아로 가졌다고 하는데, 쭈아로 얼마 가졌던가 1,000원 가졌던가. 그래서 애도 태어났고 이래가지고 우리 애기, 우리 아들 찍어주자고 소리 이 오스모 모바일 2 샀는데 뭐 나름 잘 이용하고 있는데. 예. 자, 이로써 중국이 아주 흔한 아침 시장의 광경을 여러분들에게 오늘 공유해드렸습니다. 예.
이 뭐야 또 집 파는 사람도 있네. 부동산 파는. 아, 부르겠어. 도대체 이거지.
5块。
아, 어우. 돈이 없다. 내 현금 많이 가졌다. 핸드폰은 찍고 있으니까 나 살 수도 없고. 하나 사주자 했는데 우리 아들이 <laughs> 역시 부동산 광고인데.
不锈30里，英伦名著，证齐全，可贷款，可落户。
집하고 이렇게 한 5분, 2분 이러한 거리에 이 시장이 있으면은 진짜 편하긴 편한데, 모든 것이 생활이 편하고, 그리고 살 수 있는 것도 많고 체험할 수 있는 것도 많고, 역시 사람 사는데 시장하고 그리고 병원하고 학교하고, 이런 시설이 있으면은 참 많이 편하죠. 다 왔습니다. 저는 길 하나 거니면은 집에 도착하니까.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부족한 영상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아, 날씨 좋다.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